민서야, 아빠 되게 프로다.
삼촌인데.
많이 배운다. 어.
소영아, 아빠 돈 많다. 나중에 다 네 거니까 아빠 얼마 버는지 체크해라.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요즘 바쁘실 텐데 어떻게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 주신 거예요?
네. 어, 안 바쁩니다. 안 바쁘고, 명수 형님, 또 사적으로 만나는 사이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프로그램 섭외가 들어왔을 때 겸사겸사 뭐 인사드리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나왔죠. 네. 어, 오이시.
이제 쉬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촬영을 쉬는 것 같아요, 사실. 너무 편해서. 네.
야!
아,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야, 내 프로에서 네가 뭐 하는 거야?
아, 아 형님 늦으셔가지고.
너 지금 시, 시즌 쓰리 탐내는 거지?
아니, 아니요. 제, 늦으셔가지고 비비고 있었습니다.
어?
시간 비비고 있었어요. 카메라 대펴놨습니다.
어? 그래요?
들어가시죠.
아유, 잘, 잘, 잘 있었어?
<laughs> 아, 예, 잘 지냈습니다. 예.
아, 우리 한번 그렇게 그렇게 나오려고 하더니 여, 여기 나오네.
예.
몇, 몇 푼 더 주는 데 나오는구나, 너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어? 내가 어제 저 국무총리상을 받았어요.
네.
제가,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와! 박명수! 박명수! 박명수!
예, 아유, 그만해, 이 자식.
아. <laughs>
상 뭐 받으셨어요? 예.
저는 그, 한 게임 섰다 대회. 섰다 대회 일 회, 이 회 우승. 일 회, 이 회 우승.
아, 정말 급 떨어져서 못하겠네.
네 명 출전해가지고 제가.
야, 진짜 그럼 우리 저 유튜브계 원빈하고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예, 예.
저희가 이제 또 커플 요가를 배워보는 날.
저희가 커플, 커플이 아닌데요.
아.
몸 좀 유연해?
안 유연합니다.
아, 아, 야, 이 자세가 좋네.
그러니까 해야죠.
어, 유튜브 쪽으로는 너무 열심히 해. 자, 이만현 씨와 그러면은 우리가 저 현대모비스 차량 타고 한번 요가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차 뭐야?
어.
오늘은 또 G 팔십 원하셔서
예.
아, 저 G 팔십 실제로.
아, 그랜저 타보고 싶은데, 아, 아쉽네. 그럼 G 팔십 타봐.
아니, 이게 G 구십이고요.
아니 아니요.
제가 G 팔십이에요.
G 구십을 타는 거죠?
네.
네.
G 구십. 오, 좋습니다. 갑시다. 예.
아, 이거 간식 갖고 왔어요, 간식. 가져가서 먹어야 돼.
누가 산 거야?
피디님 주시던데요?
아, 그래?
저는 간식까지 챙겨주는 데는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아,
빠바바바바바.
컬러를 좀 고급스러운 골드로 했는데 컬러도 좀 어떠세요?
어, 어. 차는 이왕이면 검정 아니면 흰색을 사야 돼요. 중고가가 사오백이 까져요.
아, 저는 파란색입니다.
진짜. 아, 너, 넌 칠백 까인다.
다 뜯어 말렸어요. 어, 저 G 팔십 살 때 막 고려청자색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예. 어, 아, 그래요?
어, 그런 거 이제 지금 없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보일 때 희귀한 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못해요.
좌우지간, 좌우지간 네 차는 칠백 까인 거야.
그거 자체가 이제 flex. 가격 거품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 주식 말이죠.
예.
현기 주식에 한번 살짝 담궈보는 것도, 예, 지금 다 예금에 눈을 돌릴 때 형님이 넣어주셔서 저도 좀 구해주시고 박명수 자본을 좀 녹여, 녹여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예. 아, 지금은, 지금은 돈이 없어요. 지금은 돈이 없어요.
아, 해주세요. 아, 저 좀 구해주세요.
아, 아, 내가, 내가, 내 돈 빨아먹으려고?
<laughs> 저 지금 허덕이고 있어요.
아, 형, 형, 형님 운전하세요?
어우, 어, 아우, 잘 나간다. 와, 정수성 기가 막히네.
어떠신가?
그 두 분이 이제 또 예능계에서 한 획을 긋고 계시는 분들이잖아요.
아유, 이말년 못 따라가죠.
아, 이거 형님 못 따라가죠. 항시 형님한테 배웁니다.
뭔 배워 배우기는.
교고제로 삶, 삶아서. <laughs>
깜짝깜짝 놀래, 말하는 거 보면. 생각하는 게 우리랑 달라.
어.
생각하는 게 우리랑 달라.
어. 어. 음.
야, 뭐 이렇게 때려. 뭐 스프를 먹어요.
아, 달고나 맛, 달고나 맛 스프.
아니, 뭔 스프를 먹어. 너도 좀 이제 스트레스 몸 관리 좀 해.
달고나 맛은 별로다.
스트레스 몸 관리 좀 해.
두 분이 딸바보 딸천재로 유명하시잖아요.
음. 형님은 딸 봐보세요.
딸 바보지. 야, 아빠는 딸 바보야, 다.
음.
넌, 넌 아니냐?
아, 그건 아닌데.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네요. 그냥 저는 제 인생 살라고 그랬죠. 아, 자기 인생도 있잖아요. 걔는 걔고 저는 저잖아요. 음. 각자 가는 거죠.
야, 나는 우리 딸 애 하나 잘 키우려고 열심히 일하는 거야.
아, 진짜요?
너, 너 외동이냐?
아니요, 저 동생 있어요.
딸이
딸이? 아, 제 딸, 자식이요?
응, 어, 어, 응.
자식이 외동이에요.
너 나랑 똑같네.
네. 근데 왜 그러지?
아이가 더 잘할 수 있도록 부모가 이제 거기에 신경을 많이 쓰는 거지. 다른 건 없어, 솔직히. 부모는 자식을 평생 책임져야 돼. 걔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게 아니잖아.
음, 음.
우리가 만든 거 아니야. 그럼 걔를 평생 책임져야지.
야, 이런 아빠 없네.
아, 너도 똑, 똑같아. 너 이제 아이 커가지고 사춘기 와봐라. 어디, 어디 가서 이, 우리 아빠 이말년이라고 말 안 할걸?
아.
어, 뭐야.
어? <laughs>
아, 갑자기 나타샤를 만들면 어떡해요, 지금. 어?
아, 근데 어울려요.
음. 아, 지금 저분들 저기 혈액순환 저 괜찮아요?
아, 빨리 내려오라고 하셔.
예? 아, 내, 저기요.
아, 예, 내려, 내려오세요.
저기, 저기, 예, 예, 내, 내려오세요.
예. 예.
내려오세요. 저희가 저 급하게 커플이 됐어요.
먼저 두 분이 이제 흥분 상태시니까
아, 눌러줘야 되는 거예요.
아,
네, 한번 눌러주는 걸로.
아, 아.
네.
아, 그, 아니, 흥분이 안 돼. 흥분 좀 합시다. 여기. 하나.
저. 별거 다 하네, <laughs> 와서.
예, 아.
현대인들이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아, 진짜 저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현대모비스하고 지금 재계약 얘기가 없어가지고.
음.
아이고, 아, 어.
아, 백만, 백만 찍었는데 지금 얘기가 없네.
뒤에 보시면은 발 마사지 도구가 있거든요.
어. 어. 제가 먼저 해드릴까요?
이거 한번 해줘봐.
네. 어디, 어디 좀 불편하세요?
몇 가지, 뭐 다, 다, 다 불편하지.
아! 아!
야, 진짜 아프잖아.
아, 진짜.
쑤시면 어떡해.
여기 동그란 쪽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동그란 쪽으로 하는 거요?
아,
아, 나 발, 아, 발 줘봐.
<laughs> 아, 이제 몰랐으니까, 몰랐으니까. 아,
쪽이라서.
여기를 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야, 그렇게 훅 누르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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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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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좀 시원하다.
여기.
시원하다, 시원하다. 좀 세게 해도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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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좋아.
나오셨어요?
어, 좋아. 어, 이게 제일 좋다, 야.
아.
어.
발바닥에도 이제 신체 장기가 들어있다고 해서 각 부위별로 이제 또 혈자리가 있어요.
어우, 야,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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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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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좀 시원하다. 좀 세게 해도 되겠다. 어, 진짜 시원하네. 남이 해주는 게 시원해. 이거 봐.
어, 나 재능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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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좋아.
나 재능 있나? 야. 야, 근데 이거 되게 원숭이가 서로 이잡, 이바, 이잡아주는 느낌이 좀 있네.
시원해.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머리가.
머리도, 머리도
예,
네.
기셔가지고.
구석기의 느낌이 있어요. 이게 막 옆에 도구들도 막 이렇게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아니, 우리 박물관에, 박물관에 보면 재능을 찾으신 것
댄, 댄서기.
네.
같아요.
네.
본격적으로 커플 요가를 배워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먼저 저희가 한번 해볼 텐데요. 등을 맞대고 이렇게 앉아 보실 거예요.
내가 살다 살다 이말년 체온을 느껴보기 처음이네요.
등을 대고, 등을 대고 한번
아우, 아우, 느껴진다, 느껴진다.
아, 우리가 또
아우, 느껴진다. 뜨겁네요, 몸이.
소양인이에요.
겨울에 태어났어요?
예, 아, 예, 거의 겨울이에요.
오른손을 상대 무릎 쪽으로 갖다 한번 이동해 볼게요.
남자 무릎 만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되게 뜨거워요.
예, 예. 제가 지금 좀 열이 많아요, 몸에 지금. 예.
예. 겨울에 태어나셔서.
예.
박명수 씨 배를 조금 더 수축하실 수 있어요?
아니, 나이, 나이스하네, 나이스하네요.
자, 이 동작은 조금 유연성이 필요해요.
아, 좀 약간 난이도가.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숨을 마시면서 가슴을 들고 다리를 쭉 한번 길게 올리는 거예요.
아, 다 난리 난다, 이거.
난이도 있는데.
예. 한 타임에 얼마예요? 아니, 그, 아, 뭘 따로 얘기해요.
이건 따로 제가
권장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한쪽 발부터 해볼게요.
아우.
마시면서 쭉 뻗어줍니다. 오!
아!
오!
너무 괴로워.
내쉬면서 내려오고.
오늘 섭외 응해주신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근데 덕분에 좋은 거 알아갑니다.
야, 노는이 뭐니? 한 푼이라도 벌어야지.
예. 아, 또 좋은 거 알아가니까. 오.
야, 어, 왜 누워? 아, 거짓말 하지 마. 이거 갖고 왜 그래?
아, 진짜. 진짜 뻣뻣해서 몸이.
아유.
가능할 것 같던데.
네.
네, 가능하실 것 같아요.
해보시죠, 뭐.
가슴을 약간 그 등 운동하는 것처럼 가슴을 살짝 올리는 게 더 쉬우실 거예요.
입장.
이제 양발 시도.
어.
오, 그리고 발 모아주세요.
오!
오, 발 모아주세요. 오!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면서 조금 웃어주시겠어요?
오!
헬스인지
네.
아우.
봐.
어, 어떤 생각이 드는지 지금 드시는 생각.
힘들어요, 힘들어. 야.
차를 받는 것 같아. 얼차를 받는 것 같아.
아.
아!
아우.
아니.
이 동작은 한 분이 아래에서 기반을 다져주셔야 되고 한 분은 위에서 다른 분을 좀 믿고 동작을 이어나가 주셔야
아, 예.
몇 킬로예요?
돼요.
놔주세요. 어.
네.
아우, 잠깐만, 마이크 좀 돌려야겠어.
아.
아유, 염병을. 마이크를.
요가, 욕을 하세요. 요가를 해야지.
아씨.
여기, 여기다 올리시고.
네. 기대주세요.
발바닥
몸을 일직선으로 사십오 도로 천천히 기대고 거기서 이제 다리를 쭉 뻗으시고 팔도 뻗어주세요.
야! 움직이면 안 돼. 날 봐봐. 그렇게.
나타샤를 되게 믿어주셔야 돼요.
날 믿어야 돼. 너 왜 못 믿니?
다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떠 오르면 그 다음에 네.
나, 나 이 바닥, 그렇지. 파.
네, 다리를 쭉 이제 뻗어주세요.
파. 이 바닥 삼십 년이다. 자, 올라가 봐.
음.
이제 천천히 오실 거예요.
손을 딱 펴. 아이. 손을 피라고!
아우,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날 믿으라니까.
아. 어,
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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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오, 좋아요.
이거 이제 다리
맞아요.
파.
앞에 보세요.
앞에 보고 이제 호흡, 호흡,
여기 보세요.
파.
호흡, 호흡, 호흡.
파.
어, 이제
손 펴, 손 펴! 손 일자로 펴! 손 일자로 펴라고! 손 일자로 펴라고! 꾸미지 마!
폈어, 폈어, 폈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이제 감 오셨죠?
재밌으세요? 재밌으세요?
뭐가 재밌냐, 힘들지. 광고 보고 올게요.
광고 보고 올게요.
아, 근데 또 이게 해보니까 되네.
어, 아, 재밌네요, 재밌네요.
어, 재밌네.
아, 물구나무 한번 배워보시겠어요?
아, 물구나무 한번 알려드릴까요?
물구나무가 이게 근데 금방 돼요?
할 수 있어요.
금방, 금방 돼요.
뒤에서 잡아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거를 또 커플로 해볼 수 있어요.
아, 말년 먼저 해볼래?
아, 예, 저 먼저 해볼, 해볼까요?
어,
복부에 힘 주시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한 무릎 더 접어볼게요. 골반을 좀 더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네, 그 상태에서 어, 어, 네, 오, 섰어요.
오!
섰어요. 오.
우와, 야!
어, 섰어요, 섰어요.
됐, 됐다. 느낌 어때요?
아우, 머리가 아파요.
좀만 버텨. 애기 학교 보내야 돼.
예.
자.
소영아, 학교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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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괜찮아?
아, 예.
자, 그럼 이제 한 발씩 내리세요.
오, 아주 좋아요.
오!
오, 진짜 잘하셨어요.
어, 잘하네.
보세요.
음, 저 기대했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한 발, 한 무릎 굽히고, 한 무릎 굽히고.
오, 오!
오, 오.
파,
파,
잘하신다.
파, 파, 파.
파, 파, 파.
한 시간 듣겠다.
이러고 생활 가능하세요?
예.
아, 이렇게 퇴근하시죠?
내려올 때도 한 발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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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어.
요가 재밌다.
아, 운동이 좀 되네요.
몸이 좀 풀리셨으니까 고생을 하신 게스트를 위해서 족욕식을 한번 가져보는 게 어떨까?
예, 예. 예. 제가요.
어, 제가 받는 거예요? 네. 아, 서프라이즈. 너무 조, 좋은 선물인데요.
좋습니다.
너무 받고 싶었어요. 진짜 영광입니다. 어, 족욕을. 어, 나 각질 많은데 잘 됐다.
어, 발이 이쁘네. 예, 발이 이뻐요.
어.
얼굴보다 발이 이쁜 것 같아요.
예, 그 고생을 안 해서 그래요.
아,
후배 이렇게 발 해줘 보신 적 있으세요?
해, 해줘 받겠냐?
아.
그 질문, 너는 저 후배 해주니?
<laughs> 넌 해주니?
어?
<laughs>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돈 벌려고!
두 분 다 따님이 이렇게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쵸. 예.
침착맨님이 민서에게 한마디, 명수님이 소영에게 한마디로 받으면서.
바, 받으면서요? 받으면서? 민서야, 어, 삼촌이야.
삼촌인데.
그, 아빠, 그, 되게 프로다. 많이 배운다. 어, 참 진짜 좋은 아버지 뒀다. 어, 아버지한테 많이 배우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어, 일상생활 영위하렴.
소영아, 아빠 돈 많다. 아빠도 너 모르는 돈 많을 거야. 나중에 다 네 거니까 아빠 얼마 버는지 체크해라.
민서야, 그 조회 한번 해봐.
뭐.
그 등기부등본 한번 조회 한번 해봐.
소영아, 알았지?
네가 모르는, 모르는 건물 있을 거야.
너는 뭐, 너는 서, 뭐 그런 거 하면 돼. 섰다나 이런 거 있지? 포카, 포카 이런 거 하면. 농담이고 소영아, 아빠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훌륭한 그런 유튜버야. 혹시 네가 진짜 원한다면 아빠가 너 유명한 유튜버 만들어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학교 그만두고 <laughs> 집에서 그냥 누워 있어라. 어? 어? 다 네 거야.
진짜 민서야, 진짜 뛰어봐. 진짜 나올 거야. 아, 진짜 나와, 진짜.
민,
아유. 어, 발이 너무
뭐
발이 너무
뽀송뽀송했어.
어.
와, 진짜.
오, 진짜 혈액순환.
진짜로 효과가 있네요.
예, 예.
어.
야, 언제 이런 대접 받아보겠습니까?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이 차를 꼭 사야 되겠네.
그리고 커야지 승차감이 좋아요.
어. 그리고 보통 이런 차 산다고 방송에 얘기하면 마케팅팀에서 연락이 와야 되잖아. 뭐 좀.
그런 걸 이렇게 살짝 기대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아, 기대하는 게 있지.
<laughs> 아, 그럼 좀 약간 빈정 상하는 부분도 있고.
어. 어, 뒤도 안 들어보고 가더라고.
<laughs>
뭐야, 민서야! 안녕! 서준 엄마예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 <laughs> 올려! 박수! 다 같이 브이! 어머! 어머, 우리 언니 너무 예뻐. 언니 꽃! 꽃!